자, 인수를 보기 위해서 찾아보래. 지금 보니까 xy, xy가 공통이죠. Xy를 묶어줍니다. 앞쪽에서 xy를 제외한 거는 이 녀석 빼기 뒤쪽에서 xy를 제외한 건 이 녀석. 항상 뒤쪽 거는 괄호 쳐서 생각해주면 절대 부호 안 헷갈립니다. 그래서 xy를 묶어줬어. 계산하면 x 더하기 2y입니까? 자, 인수를 모두 찾으래. 자, x, y, x 플러스 2y. 적당히 두 개, 세 개 짝지어서 곱한 것도 인수라고 했습니다. 맞아요. 2x 플러스 3y는 안 보이니까 버리시고, x 플러스 y도 딱히 안 보이니까 버리시고, x의 x 플러스 2y, x의 x 플러스 2y 뭐 괜찮다 이 말이겠고, x 플러스 2y 괜찮다 이 말이겠고, 괄호 속이 좀 이상하죠? 버리시고. 그래서 기역, 디귿, 미음 2번이 되겠네.